예, 제이 편인데요. 이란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elections bring little change. 선거가요, 예, 변화를 거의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 elections, 선거가, 선거를 일반화한 건데요. 가산명사 일반화인데. 그러니까 모든 선거가 거의 변화를 갖다 주지 못합니다. a가 있으면 약간 갖다 주는 거고 a가 없으니까 거의 안 갖다 줘요. So why vote? 그래서 왜 투표를 하겠느냐? 아야톨라 알리 하메나이, 이란 supreme leader, right, 오른쪽에 있는 양반이 이제 카메나이이시고 with Mohammad Mohammadi 골파예가니, his chief of staff, 비서실장입니다. 뒤, 뒤에 있는 분, 뒤에 있는 분이 배에 나오기는 더 많이 나오신 분인데 비서실장이시네요. In Tehran, after voting on Friday, 금요일 날 투표 후에. 예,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부부가 나가서 표 찍고 뭐 이러는 게 좀 이상한 나라니까 이란에서는요. 비서실장 데리고 와서 투표를 했네요. 그래서 아야톨라 알리 카메나이가 지금 supreme leader인데 최고 지도자인데 이 양반이 천구백삼십구 년생, 그다음에 천구백팔십구 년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란의 최고 지도자로 있는 겁니다. After the first round vote, 그래서 일 차 투표가 끝나고 나면 only two candidates remained. 그래서 끝났기 때문에 두 명의 후보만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이요. In the race, 이 선거에 마수드 페자시키안, reformer, 개혁주의자인데 for whom Mister Jafari had voted. 자파리라는 이 친구가 이 사람한테 표를 던졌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잘릴리, an ultra-conservative former nuclear senior, 아주 초, 초보수요. 아주 극보수. 뭐 극우 하면 되겠네요. 극우, 극우파의 전 nuclear negotiator, 핵 문제 협상가요. 미국하고 이제 핵 문제 협상에 참여했던 사람인데 이제 ultra conservative다 이거죠. 두 사람이 남았다는 거죠. 개혁파하고 그다음에 보수파하고. That a reform candidate had made it to the runoff seemed. 하면 that이 끄는 이 명사절이 주어죠. 요까지가 주어입니다. 이 개혁파 후보가 had made it, 이런 경우에 made it은 go라는 겁니다. To the runoff, 결선 투표까지 갔다라는 이 사실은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the, that 앞에 the fact라는 명사를 보탤 수도 있고요. 예, 개혁파 후보가 had made it to the runoff. 이거 had gone, 뭐 과거 완료를 한다면요. Had gone to the run, runoff. 이 결선 투표까지 갔다라는 이 사실이 seemed to energize Mister Jafari. 이 자파리 개혁파 후보를요, energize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사람에게 힘을, 힘을 불어넣는 것처럼 보였고, and another man at the table. 예, 그리고 우리 테이블에, 커피 테이블에 앉아 있는 다른 남자가 어, seem to, 어, sorry, 자파리가 개혁파 후보가 아니고 이 저 친구네요. 예, 같이 우리가 커피 마시는 네 명의 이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자파리네요. 그리고 또 하나 아, 이 테이블에 있는, 그러니까 두 명의 두 명은 네 명 중에 두 명이 이제 개혁파를 좀 지지하는 사람이고요. And soon they were gaming out their next steps. 그리고 금방 그들은 예, they were gaming out their next steps. 그들의 자신들의 다음 그런 행보요. 다음 조치를 gaming하고 있더라. 계속해서 예, 기억하고 있더라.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뭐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이 사람들이 무슨 기억해가지고 뭐 쿠데타를 일으킬 건 아니고 다음 진전 상황을 예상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논의하더라. 네. They talked about, 그래서 이 개혁파 친구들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했냐면 which candidate would get the votes of those, 어떤 후보가 다음 같은 사람들의 표를 표를 받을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어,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were no longer in the race. 더 이상 이제 이, 이 선거전에 있지 않은 사람이요. 그러니까 탈락한 후보들, 탈락한 후보를 이 두 명, A와 B라는 이 보수하고 이제 혁신파, 이거요. 예, 보수와 뭐 진보 이렇게 한다면 탈락한 후보들이 여러 명인데, 뭐 여러 명인데, 이게 어느 쪽으로 표가 갈, 갈 거냐 이거죠. And how many Iranians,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란 사람들이 who boycotted the first round, 일 차 투표를 보이콧했던, 보이콧했던, 참여하지 않았던 얼마나 많은 이란 사람들이 might vote in the second. 이 결선 투표에서는 투표할지도 모르느냐. 네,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The key question, however, 그러나 어, 핵심 문제점은 뭐냐면요. 핵심 의문점은 whether a potential runoff between a hardline conservative and reformist, 이 잠재적인 runoff 결선 투표가 있잖아요. 이 결선 투표가 hardline conservative 강경파 보수파, 강경 보수파와 and reformist 개혁파 사이에 이 결선 투표가 will motivate reform-minded voters. 개혁 개혁의 그 개혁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권자들이요. 아, 그러니까 개혁 쪽에 편드는 유권자, 개혁에 신경 쓰는 유권자들을 동기부여할 거냐 이겁니다. To 뭐뭐 하도록. Turn out은 투표장에 가도록 하는 겁니다. 이거 투표하도록, 투표장에 가도록. 예? To cast ballots. 투표하도록, 투표하도록, 투표장에 가도록 예, 그 motivate 할 것이냐. 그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On July fifth. 예.
Including those who boycotted the first round. 예, 그 사람들 중에는 예, 첫 번째 라운드 일 차 투표를 보이콧했던 사람들까지 포함해서요. If so, 만약 그렇다면 that could be seen as, 그것은 무엇으로 인식되어질 수 있느냐? Victory for the government. 정부의 정부 쪽의 승리로 인식되어질 수 있습니다. Uh, which views, 이 이란 정부는요, participation in election, 선거 참여를 무엇이라고 인식하느냐 하면 as a measure of, 일종의 또는 다소간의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겁니다. Measure of the regime's legitimacy, 이 정권의 legitimacy, 합법성, 합법성의 measure, 어, 그것보다는 그냥 뭐 측정치. 네, 근데 그러려면 이제 the measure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다소간에 에, 이 정권의 합법성을 다소 증명해 주는 것으로 인식한다. 대충 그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As the conversation turned to Friday's runoff, 우리의 대화가요, 금요일에, 금요일에 그러니까 칠월 오일이겠죠. 칠월 오일에 이 결선 투표로 어, 바뀌면서 대화가 이제 금요일에 결선 투표로 이제 그쪽으로 향하면서 and I asked if, 그리고 내가 질문을 하면서 those who had not voted in the first round, 일 차 투표에서 투표하지 않은 사람들이 might do so in the second, 이 차 투표에서 그렇게 할지도 모르는지를 내가 물었을 때, 투표할지도 있을지 물었을 때 three of them, 네 명 중에, 그러니까 네 명 중에 세 명이 shook their heads, 고개를 저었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no가 필요 없어요. Shook their heads 하면요, 고개를 저었다니까 no라는 겁니다. 이게 no라는 표시예요. 미스터 Jafari looked rueful. 예, 그리고 미스터 Jafari 이 친구는 looked rueful 라는 형용사는 sorrowful, regretful. 이제 슬픈, 아주 애석해하는 그런 그 예, 표정을 지었어요. 슬픈 표정을 지었습니다. People don't have hope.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있지 않다. 자파리가 말했는데, but then added, 그런데 금방 다음과 같이 말을 보탰습니다. But the thing is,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it's the only thing we can do is hope. 어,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해가지고 is hope, 희망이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우리가 제대로 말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Hope is the only thing we can do. 희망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그러니까 희망은 뭐 해볼 수 있다 이거죠. Similar sentiments prevailed in the square. 비슷한 이런 분위기, 분위기가 prevail, 압도했습니다. 이 광장에서, 광장에서 비슷한 분위기들이 압도했는데 among four women, 네 명의 여성들 사이에서도 who were getting together, 이 네 명의 여성들이 모임을 가지고 있었는데 before going shopping, 쇼핑 가기 전에 In the brimming Tajrish Bazaar. Brimming 하면 아주 넘쳐나는, 사람으로 넘쳐나는, 물건으로 넘쳐나는 뭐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다 사람으로 넘쳐나는, 물건으로 넘쳐나는 타지리시 바자르, 바자르가 이제 이쪽 말로 이제 마켓이라는 말이죠. 아, 이 시장에서 쇼핑 가기 전에 네 명의 여성이 모였는데 where 이 바자르에서는, 시장에서는 이제 saffron and cardamom is sold. saffron하고 saffron하고 cardamom이 sold, 판매됩니다. 아, saffron하고 cardamom은 제가 이 그림을 해놨는데요, 사진을. 이게 saffron, 그다음에 cardamom 둘, 둘 다 향신료입니다. 이쪽 사람들이 음식에 이거는 색깔을 좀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좀 뿌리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것은 뭐, 저, 어, 그, 하여튼 그런 특별한 향내를 내기 위해서 예, 이 첨가하는 건데, 그래서 향신료들, 향신료들이 팔리고요. 에, is sold보다는 are sold 복수로 하는 게 좋고요. 영어에서는요, 이 A and B 하면 웬만하면 복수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두 개가 모여서 하나가 되는 물건이죠. 예를 들면 이제 bread and butter. bread and butter는 이제 and로 연결되어 있지만 bread and butter를 둘, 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이게 하나로 붙어 다니는 물건이라고 생각해서 단수 취급합니다. 이런 걸 빼면은 심지어 영어에서는요, 잘 들으세요. 추상명사끼리도 또는 물질명사끼리도 A and B 하면요, 복수 취급합니다. 한국 사람들 사고방식은 다분히 야, 이거 셀 수 없는 거 두 개가 모이면 빵 아니야? 내내 단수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예, 복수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 두 개가 are sold, 판매된다. As well as 뭐뭇은 물론이고 fabric, 옷감이죠. For drapes 하면 주로 이제 커튼 종류를 drapes라고 그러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예, 그 커튼 비슷한 것들이 이제 우리 집에 집에서 사용하는 커튼 비슷한 것들이 drapes인데, 그 다음에 fine cotton scarves, 아주 그 아주 그 세밀한 세밀한 이 카튼에 만든 그런 스카프요. 이제 굵은 게 아니고 아주 세밀한 카튼으로 만든 그 섬유로 만든 스카프들. 그 다음에 knock-off designer bag, knock-off라는 것은 보통 한 단어로 붙여서 버리는데 에, 카피, 뭐 이미테이션입니다. 에, 이거 그 모조품이요. 모조품 그 디자이너 백들이요. Alongside 뭐뭐과 함께. Alongside는 뭐 옆에라는 말이니까 뭐뭐 옆에, 이거 온갖 물건 다 파는 거죠. 향신료서부터 이제 옷감 종류도 팔고, 그 다음에 cooking pots 하면 이제 냄비죠. 뭐 솥도 되고 냄비도 되고요. 근데 요새는 이제 주로 솥보다는 냄비를 많이 씁니다. 냄비하고 그 다음에 vats of homemade yogurt, 집에서 만든 요구르트의 vat은 용기입니다. 그래요? Large vessel 해가지고 요구르트 담는 용기. 네, 그래서 예, 예, 이런 요구르트 담는 그릇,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예, 저 냄비 이런 것들 옆에서 아, 이거 이 시장에서 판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란이 꽤 예, 히잡을 보면요, 꽤, 꽤 그래도 개방이 되어 있죠. 물론 이제 중년이 넘은 분들은 좀 이제 옛날식으로 막 다 휘덮고 다니지만은. Shoppers at Tajrish Square in Tehran on Saturday. 어제 테헤란의 타즈리시 그 광장에서의 쇼핑객들, 그 시장이 바로 타즈리시 바자르가 바로 이 광장에 붙었나 봐요. 그러는 게 좋겠죠. 옛날에 그렇게 생겼겠죠. The women's politics, clothes and tone. 이 여성들 네 명의 정치적 소견. Politics는 두 가지 뜻을 갖습니다. 첫 번째는 정치 또는 정치학. 정치학은 이제 political science라는 단어도 있긴 했지만 정치 또는 정치학. 그때는 이제 단수로 우리가 취급을 하고요. 이 politics를 복수로 취급하면 정치적 소견이라는 말이에요. 정치적 그 의견들이요. 그래서 여기서는 정치보다는 여성들의 정치적 소견들, 그다음에 의복 and tone, 그들의 이야기하는 톤 이런 것들이 could not have been 뭐뭐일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More different from each other. 서로 한, 서로로부터 그 이상 더 다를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전혀 다른 네 명의 여성이라는 거예요. 정치적 소견이나 입은 의상들이나 아니면 이야기하는 톤들이 아무래도 중년 예, 지긋하신 분들은 목소리가 막 크고요. 젊은 여성들은 조금 나긋나긋할 거고. 파티마 사십, 사십 세인데 a mother of three, 애가 세 명입니다. Wore a black chador, 검은색 차도를 입고 있었어요. 예, 이게 샘플이고요. 차도를. 이런 것을 착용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쇼빈 오십이, 오십이 세는 civil engineer 하면 토목기사죠. 예. Civil engineering이 토목이니까요. Was wearing a fashionably cut mustard colored blouse and rust pants. 착용하고 있었는데 fashionably 아주 멋쟁이로 cut된, 멋쟁이로 재단된, 여기서는 피피고요. 재단된 mustard color, 이 겨자 색깔의 블라우스하고 rust pants, rust는 이제 그 쇠 녹슨 거예요. 그런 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trousers보다 pants를 훨씬 미국식에서는 많이 쓰죠. 네, 그래서 예, mustard colored blouse 하면 대충 뭐 이런 색깔이고 겨자 색깔이고 rust pants 하면 대충 이런 색깔이고요. 예, 그 쇠 녹하고 비슷한 바지니까. Her head scarf, 그리고 그녀의 headscarf는요. 그러니까 오십이 세 난 여성이지만 사십 세보다 훨씬 더 그 civil engineer, 자신의 직업이 civil engineer니까 토목 기사니까요. 훨씬 더 개방적이네요. Headscarf가 barely covered her head. 간신히 자신의 머리를 덮고 있었다요.
이거 스카프가요. 히잡 비슷한 거긴 하지만 머리에 그냥 걸치나 마나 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여성은 wore stylish loose linen pants. 아주 멋쟁이 아주 헐렁한 리넨 팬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loose linen pants가 이런 건데요. loose한 리넨 팬츠를 입고 있었는데 and a thin white hijab, 그리고 아주 얇은 하얀색 히잡이요. 히잡이 draped, 그 드리워졌는데 around the shoulders, 자기 어깨 양쪽 어깨 둘레에 어깨 둘레에 휘둘러져 있었습니다. 머리에는 제대로 쓰지 않고 그냥 다니면은 이제 아저씨들이 욕할까봐 이제 목에만 대충 두르고 다니는 거죠. Of the four women, 네 명의 여성들 중에서 two voted and two did not. 두 명은 투표하고 다른 두 명은 투표하지 않았습니다. All four of them, 그 네 명 몽땅 다 requested, 요청했는데요. To be referred to, 언급되어질 것을 only by the first names. First name으로만 자기들 이름을 밝혀라 라고 요청을 했어요. Out of fear of, 무엇을 두려워한 나머지 reprisal, 보복이죠. Either at or B, A 또는 B에서의 보복. 두 군데서 다 보복이 나올 수 있어요. At their jobs, 직장에서의 보복, 또는 from family members, 아니면은 가족들 멤버 중에 숙부가, 엄격한 숙부가 있다. 그럼 회초리 들고 쫓아다니겠죠. 어디 갔어? 잡으려고 쫓아다닐 거다, 그죠. 그래서 보복을 두려워한 나머지 family name, last name은 밝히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Requested. Even Fatima, 심지어 파티마도 who voted for the most conservative candidate, 가장 보수적인 후보한테 표를 던졌어요. And seemed the most committed to, 그리고 이 여성이 가장 무엇에 대해서 commit 되어진 것처럼, 무엇에 대해서 아주 그 약속하다, 공약하다, 무엇에 대해 아주 굳은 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to the election, 이번 선거에 대해서 굳은, 굳은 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번 선거에 대해서요. 최상급입니다. 가장 굳은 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이 여성 파티마도 didn't sound truly enthusiastic. 정말로 enthusiastic하게 들리진 않았습니다. 이야기하는 게 선거에 관한 이야기하는데 정말로 이번 선거에 대해서 열광하는 enthusiastic 하는 것처럼 보이지가 그렇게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For her, 그녀한테 voting was a religious duty. 투표라는 것은 종교적인 의무, 의무였다 이거죠. But she added, 그녀가 추가해서 뭐라고 그러냐. If the reform candidate wins, 개혁파 후보가 만약 승리한다면 I will support him. 나는 그를 지지하겠다 이거죠. Fatima found reassurance and stability. 파티마는요, reassurance, 이 보장과 그다음에 안정, 보장은 뭐 안심 비슷한 건데 이 안심과 안심과 그다음에 안정을 찾았는데요. Find 과거로 In all the candidates, 그 모든 후보들에게서 reassurance와 이 안심과 또는 뭐 보장과 그 다음에 안정을 발견했습니다. Being approved by Iran's religious leadership, 이란의 종교적인 지도자들에 의해서 승인되어지고 있는, 승인되는 모든 후보들한테서요. Contrary to many Iranians, 이것은요, 많은 이란 사람들과 반대되는 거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이 여성의 태도가, 파티마의 태도가요, 많은 이란 사람들과 contrary to, 반대되는 거죠. Who saw 하면 이 who는 이란 사람들이겠죠. 많은 이란 사람들은 saw such culling, 이 culling이 selecting, picking입니다. 얘같이 대선 후보를 골라버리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 너는 출마해, 너는 안 돼. 이렇게 이와 같은 이런 뭐 임의적인 이런 선택을 무엇으로 인식했느냐 하면 is a way of shutting down attempts, 시도를 시도를 막는 방법으로 인식했습니다. 무슨 시도냐? To change Iran's clergy dominated system. 이란의 clergy가 성직자들이라는 집합명사지요. 이란의 성직자에 의해서, 이 성직자들에 의해서 지배되는 이런 통치 시스템을 바꾸려는 바꾸려는 시도를 shut down, 완전히 꽉 그냥 닫아버리는 닫아버리는 너 지하에 좀 가 있을래? 하고는 지하실 문을 콱 닫아버리는 겁니다. 나오지 못하게. 그런 시도를 완전히 폐쇄시켜버리는 한 방법으로 이런 것을 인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선거에 흥미를 잃어버렸어요. 셔빈 by contrast, 대조적으로 셔빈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그랬냐면 she had lost all faith. 자기는 모든 믿음을 믿음을 잃어버렸다. 무엇에 대한 믿음이냐? The government, 정부에 대한 모든 믿음을, 뭐 신뢰를, 종교하고 좀 구별해서 그냥 정부에 대한 신뢰를 상실했다 이거죠. A number of educated and skilled Iranians, 그리고 많은 많은 교육받고 그 다음에 아주 기술이 있는 그런 이란 사람들처럼 was considering leaving Iran, 이란을 떠나는 문제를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란을 떠나는 문제를 고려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she's thinking of going to Canada. 그녀는 지금 캐나다로 가는 문제를 지금 고려 중인데요. Although not quite yet. 예, 비록 아직은 예, 확실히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아직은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은 her son was in his last year of high school. 아들이 지금 고등학교 마지막 해다 이거죠. 고삼이다 이거죠.
Her daughter was already in Toronto. 딸은 이미 토론토에 가 있는데요. 그래서 several of her siblings. 그리고 이 아줌마의 에, 그 형제 자매들, 형제 자매들 중에 한 대여섯 명이 그러하듯이 예, 자기 아줌마의 sibling, 형제 자매들 중에 대여섯 명이 지금 토론토에 가 있듯이 We don't trust anyone. 우리는 누구도 믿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냐면 the government allows to run. 지금 이란 정부가 에, 출마하도록 허용하는 누구도 믿지 않는다. Unfortunately, 불행히도 그렇다 이거죠. All of it is getting worse. 그 이 모든 상황이 점점 나빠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it이라는 것은 그냥 전체적인 상황이죠. 전체적인 상황이 몽땅 다 나빠져 가고 있는데 it used to be better. Five or ten years ago. 오 년, 십 년 전만 해도 상황이 좀 나았다는 거죠. 예, used to, 과거의 습관이요. 이것보다 더 낫곤 했었습니다. But now we have less money. 근데 이제 이란은요, 돈이 줄어들었어요. 어, 우리는 그냥 이란 사람들이, 이란 사람들이 지금 수입이 줄고, less liberties, 자유도 줄고, economy and liberty. 그래서 경제와 자유, those are the key. 이것들이 열쇠다 이거죠. 이것들이 중요한 거다. 근데 영어에서는 이제 두 가지 하면 철저하게 the, the keys 해야죠. 이 두 가지가 열쇠들이다 해야지 하나다 하질 못하죠. 오케이, 하여튼 경제와 자유. 다 이거, 예, 끝까지요.